여긴 그래도 상황이 좀 나은 편인데. 이거 정식은 언제 하신 거예요?
5월 25일 날 했어요.
5월 25일 날.
예,
사실 지금 올해 비가 굉장히 많이 왔고 또 장마 길었잖아요.
예,
그러면서 또 이제 고온이 확 한 번에 왔죠. 좀 가물고.
예, 예.
그래서 사실 대파 작황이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지금 오면서 보니까.
아, 그래요?
근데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작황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사실 이게 뭐 평균적인 작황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올해 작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다른 농가분들보다 훨씬 작황이 좋아 보이는데 좀 비결이 있을까요? 어떻게 하셨는지 여기는 평소랑 다르게.
그 전년 때나 보는 것을 본다 하면은, 가축분 탭이나 뭐 그런 것을 했는데, 제가 올해 할 때는, 더블인하고 하이그린하고, 예, 그런 종류로 해서, 그러니까 이 양은 가축분 탭이나 그런 것이 적은데, 그 되는 거고, 대파가 되는 것 보면은 그 효과가 대단하기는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하이그린. 예. 그러니까요. 아까도 <laughs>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일반 가축분이나 유박을 관행적으로 하셨을 때는 뿌린 양이 엄청 많잖아요.
예, 예, 많지, 많이요.
근데 저희 뭐 하이그린, 더블린 해봐야 육비료를 넣으실 때 뭐 더블린 50평에 한 포, 하이그린 200평에 한 포, 그러니까 200평에 총 5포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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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 뿌려갖고 농사가 될까?
그러니까 저도 의심했다는 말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의심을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 5월달에 심어놓고 지금 8월인데 잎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죠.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사실 그 일반 가축분 탭이나 유박 잘못 쓰신 분들은 지금 오다 보니까 잎이 한번 다 주저앉았더라고요.
예, 그랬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뿌리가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이제 새로 잎이 다시 올라오는 단계로 보이더라고요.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새 잎이 깨끗한 거 보니까 여기는 그 해충 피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없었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 대파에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뿌리응애.
예, 응애가 없었어요.
예. 여기 뿌리응애 피해는 좀 어땠어요?
뿌리 응애는 없었어요. 우리가 이제 한 3명 정도가 휴대용 현미경을 샀거든요.
예, 예. 아, 사셨어요?
그래갖고 그것을 전부 다 이제 관찰을 해봤는데, 예, 다른 데 것은 가축분 탭이나 그런 한 것은 유박이나 한 건데는 뿌리 응애가 많이 나왔지만은 여기 지금 한 데는 예, 뿌리 응애가 없어요.
예. 아, 뿌리응애 없었어요?
예, 예. 그리고 다른 것하고 비교해 보면은 이 뿌리 상태가 예를 들어 5개면 5개, 7개면 7포기가 그렇게 있는데 다른 것들 딱 보면 지금 보면은 좀 많이 죽어가지고, 예, 처음에 5주를 심었다 하면은 지금 3주나 2주밖에 없더라고요.
예, 예, 예. 아, 뿌리응애 때문에 다 뿌리가 나갔나 보네요.
예, 예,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잎이 사실은 보니까 잎색도 엄청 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뿌리가 안 좋으니까 뭐 양수분을 제대로 못 먹으니까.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제 더블인, 이제 퇴비 대신 더블인 쓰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뿌리응애가 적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제 뿌리, 이제 토양 살충제를 안 해도 된다라는 말씀 저희가 아니고, 토양 살충제를 하셨죠.
예, 예, 예. 했어요, 했어.
정식 전에 한번 하시고, 그다음에 정식하고 나서 몇 번이나 하셨어요?
예, 예, 예. 정식하고 나서 한 번밖에 안 했어요.
한 번.
예.
사실 올해 지금 뿌리응애가 사실 심해서 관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는데, 예.
예, 혹시 이제 한 번만, 예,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뿌리 영이가 저거 자은서 많이 발생한다고 그래서, 이, 한 번 뿌리고 물을 좀 줘보자.
네네. 네. 예.
그래갖고 한 번 더 뿌렸죠.
한 번 더.
예.
그러면 잎재로 두 번 뿌리신 거예요?
예, 두 번 뿌렸어요.
어쨌든 뭐 다른 농가보다 훨씬 조금 사용하셨네요.
아, 그래요. 예.
물손 받은 데 안 좋은 데는 하이그린을 이렇게 뿌리라고 했어요. 이렇게. 직접 대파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비가 온다 하면,
장마, 아까 태풍으로 비가 맞은 후에 아니면 맞기 전에?
비가 오기 전에, 비가 오기 전에 물손 받은 데는 하이그린을 이렇게 뿌려 놓으라고요.
오기 전에.
그러면 이제,
물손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잖아요. <laughs>
지금 다 받아 있어, 이미.
받아 있어? 예.
이 밭만 물손 받은 데가 없지.
예, 예.
다 물손으로 이래서 다 그러잖아요.
예.
특히 더 안 좋은 데가 있어요. 같은 밭이라도.
예.
그리고 거기는 하이그린 이렇게 뿌려놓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비가 오고 하면은 이제 하이그린이 녹아가지고 이제 또 뿌리를 걔가 만들죠. 그러면 이제 비가 온 뒤에는 이제 그것이 뿌리가 이제 활성화 되니까 좀 잘 살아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대파가 이제 물에 잠기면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제 물손 피해를 좀 잘 보는 작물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뭐 발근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처방이 있겠지만 저희가 꼭 하이그린 12를 권장드리는 이유가 그게 저희 경험적으로 효과가 더 좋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예, 예.
예, 길게 가기도 하고, 거의 또 그 발근제 유지는 그 일회용 단방장이죠.
예.
일회용이죠. 하이그린은 거의 한 달 정도 가니까.
예. 계속 뿌리를 나오게 하니까 이제 그 물손 피해를 봤다는 건 그만큼 뿌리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뿌리를 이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이제 발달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하이그린 처방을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네. 예. 예. 이제 비금에서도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물이 이렇게 잠겨 있는 대파밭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했을 때 그냥 물속에다 제가 하이그린을 빠뜨려 버리세요 했어요.
아까 여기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고여 있는데 그냥 하이그린을 빠뜨리라고.
고여 있는데 물속에다 빠뜨려 버리세요.
예.
예. 그러니까 웃으시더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는 한번 실험해 봅시다 그랬어요.
예, 예.
그랬더니 어제 전화 와가지고 그것이 제일 좋대요.
예.
그러니까 그 물속에서도 하이그린 한 역할이 자기는 신기하대요.
이게 하이그린 비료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단순히 미량요소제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불량한 환경에서 좀 극복하는데 하이그린 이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무름병도 효과도 있어요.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규산이나 이런 거 미량요소들이 이제 세포를 짱짱하게 만드니까 그런 이제 조직을 강화시키니까 이제 무름병원균 침투를 좀 예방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단단해지니까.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또 하나의 장점으로 저희가 이제 퇴비나 이제 유박 대신 더블윈 쓰면 풀이 덜 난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 좀 그 부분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제초도 상당히 차이가 있어요.
확실히 좀 느끼셨나요, 그 부분을?
예, 예, 그것이 느껴져요.
예. 요번에 그 비가 오래 내리면서 사실 제초 작업을 못 하셨을 거 아니에요.
못했죠, 못했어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그때 풀 작업을 하셨어야 될 텐데 저 다른 농가하고 좀 차이가 많이 있었나요?
예. 예, 예. 지금 이 할 때 모판을 할 때 전부 다 같이 했거든요. 이제 다른 사람하고 같이 했는데 그 심은 것도 예, 우리가 25일 심었으면 그 사람도 26일, 27일 날 심었는데 잡초가 지금도 그 밭을 가보면 잡초가 많아요.
예, 예,
그 사람들은 더블이나 그래서 안 쓴 밭이거든요.
예. 거긴, 예.
그 차이, 그거 보니까 그렇게 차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 제초제는 똑같이 사용하실 텐데, 예, 예.
예, 예, 예.
이제 제초제라는 게 해도 또 기일이 지나면 또 올라오니까 풀이 이제 그런 게 좀 덜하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또 이제 저희가 방금 이제 뿌리 응애나 지금 풀 쪽 말씀드렸는데 더블윈이 해충을 죽이고 풀이 덜 나게 하는 역할은 아니고 이제 우리가 유박이나 퇴비를 써서 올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이 없어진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이게 좀 이게 보니까 다른 품종보단 잎이 좀 긴 품종 같아요.
예, 예, 김품.
그래서
그 하얀 그 백태 그 부분이 이것이 성장 제대로 되었을 때는 60, 70cm 정도 그런 거 됩니다.
예. 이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길다란 품종.
예, 예, 예. 예.
사실 이런 것들 태풍에 좀 연약할 텐데.
그냥 연약하니까 저 칼슘을 지금 두 번 쳤거든요.
두 번 치시고.
두 번. 예, 예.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기비로 넣어주신 하이그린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사실 기본 농가분들이 관행적으로는 공급을 안 하는 비료잖아요. 이 미량요소라는 것들이.
예, 예, 예.
근데 이제 미량요소가 들어가면 우리가 질소, 인산, 가리만 준 것보다 이제 균형 성장을 하기 때문에 더 조직도 강해지고 이제 웃자라는 게 좀 덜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람이나 좀 태풍에 좀 견디는 힘이 조금이라도 강해지니까요. 좀 도움이 되실 거고, 추비로도 좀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추비료는 지금 엔텍하고 그다 하기로 해요.
예, 예.
좀, 예.
날 풀리면 그렇게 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